키로수 짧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저희 채널에 많으시죠? 우리 채널 너무 너무 키로수 높은 것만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늘 말씀드려요. 여러분, 저희가 키로수 짧은 걸 소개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가성비가 좋아야 소개를 하는 건데요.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이천팔백사십구만 원입니다. 키로수 약 팔만 킬로 주행한 쏘렌토 엠큐포 차량인데요. 등급이 시그니처거든요. 시그니처에 이천팔백사십만 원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을 가져간다. 단언컨대 그냥 만족스러운 금액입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늘 말씀드리지만 직접 찾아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요, 이 차에 육 인승이 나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나 봐요. 왜냐면 쏘렌토 엠큐포는 육 인승이라는 것 자체로 피가 붙을 만큼 지금 굉장히 가격대가 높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육 인승에 브라운 시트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말해 뭐해 미쳤고요. 가격 저희가 소개하니까 단언 최저가고요. 피가 붙을 정도의 육 인승인데 피 없이 육 인승 차량 전국 최저가에 한번 만나보시죠.
팀장님, 육 인승 브라운 시트면 핸들도 바뀌는 거 알아요?
핸들 브라운, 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거 시그니처 옵션 진짜 좋아요. 한번 보시죠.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가성비 때문에 중고차 사는 거잖아요. 가성비 이 엠큐포 모델 안에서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팔백사십구만 원에 신차 보증 남아있는 팔만 킬로미터 시그니처 등급 육 인승 브라운 시트를 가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면 외판부 단순 교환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당연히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니까 성능 기록 구간에서는 크게 보실 부분은 없을 것 같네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앞쪽 봤을 때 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당연하고요. Around view, 아래쪽에 전방 레이더 판까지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검정색 바디 커다랗게 모난 부분 없는 점 봐주세요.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삼십 퍼센트 미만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깔끔하죠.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브라운 시트를 보여드리려고 창문은 다 내려놓긴 했는데 이 차량 썬팅지마저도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지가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반사 썬팅 예쁘죠? 썬팅지까지도 굉장히 고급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보면 커다랗게 보여지는 부분은 없네요. 자, 이쪽에 정말 조그만 문콕 같은 것들이 있는데 스크래치 난 부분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약 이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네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듯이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자, 전동 트렁크, 생각하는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는 그냥 감상하고 감탄 정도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보면은 이렇게 두 겹으로, 야, 너무 잘 해놓으셨고요. 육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만 수납 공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이 열 같은 거 접을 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건 없는 게 이렇게 버튼식이라서 버튼으로 이렇게 눕힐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 상태는 정말 너무나 좋은 매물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 봤을 때 네, 깔끔하네요. 운전석 커다랗게 보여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열에서는 뭐 딱히 보여드릴 게 없으니까 여러분 지금 SUV 차량에서 이렇게 이 열에 독립적으로 앉을 수 있게끔 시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신차 뽑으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열 독립 시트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SUV 차량을 신차를 뽑으실 계획이신 분들 무조건 선택하세요. 말씀드렸죠. 현재 이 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 인승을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막상 신차를 뽑으시는 분들이 육 인승을 많이 안 뽑으셔서 굉장히 귀한 상태입니다. 이 차량 그런 귀하다고 해서 돈 더 받는 거 없이 모두 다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 열까지도 열선 시트, 그리고 이 열에서 누릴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전차주가 아까 트렁크만 봐도 돈 썼다는 게 느껴졌잖아요.
아, 그쵸. 아, 요거?
조금 뭐 그런
요런 거 어때요? 요런 거, 요런 거 발길질 매트 다 해놨고.
그 외관에도 조금씩 뭘 붙여놨어.
카본 필름 여기 보시면요, 여기에 맞아, 아까 검수할 때 보니까 여기에 카본 필름이 붙어 있더라고. 전차주분이 이런 것들 다 해놓으셨어요. 요거가 이렇게 돼 있다고 차가 무조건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요 정도로 차를 좀 신경 쓰시는 분이면 나쁘진 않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썬팅지 좋은 거, 트렁크 매트 좋은 거, 바닥 발매트 좋은 거, 뭐 이런 것들 돈 안 아끼고 사용하는 거 사실 중고로 가져가는 사람 입장에선 좋죠. 일 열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옵션은 진짜 완벽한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이 안에서 요, 요런 데 지금 ambient light가 다 나오거든요. 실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뽑아놓은 것 같아요. 이래서 뭐 말씀드리지만 쏘렌토랑 싼타페 싸움에서 지금 요때는 쏘렌토가 압승했죠. 압승. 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 예쁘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차량 제가 지금 앞쪽에서 옵션을 딱 말씀드리냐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계기판, 반자율주행, 눈 앞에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round view가 있으니까 전자계기판에는 이렇게 표시되는 이런 카메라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이렇게 이 눈앞에서 쏘렌토에서 가져갈 수 있는 제 눈앞에 보이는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계기판, 반자율주행, 요거 세 가지 다 들어가 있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앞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박상일 팀장님이 말했던 육 인승의 브라운 시트가 들어갈 때는 핸들까지도 이렇게 브라운이 들어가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위쪽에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사실 당연하죠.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고, 이 차량 뭐 차량 원격 시동이나 핸드폰으로 차량 유지관리 모두 다 가능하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넓은 내비게이션. 근데 이렇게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는 점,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정말 너무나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사운드는 또 크렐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빠지는 게 정말 하나도 없어요. 보시면
광고하는 불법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연동 깔끔하게 잘 되고요. 시원한 바람 저희가 살짝 틀어놨었는데 너무 잘 나와요. 딱 요 정도만 틀어놓을게요. 자, 그리고 저는 이 쏘렌토 이번에 요 위치 보이시나요? 통풍 시트 위치? 이 위치랑 같이 이 위쪽을 칸막이로 싹 둘러놓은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는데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디자인 진짜 미쳤어요. 왜냐면 이런 턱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 그냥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뭐 물론 이렇게 쓰시지는 않겠지만 이런 안정감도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요런데 전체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요런 공간 들어가 있고 쭉 봤을 때 이 구 컵홀더, 뭐 핸드폰 놓기 좋은 요런 공간까지도 다 들어가 있으면서 이 다이얼 기어 너무나 좋죠. 다이얼식 기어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면 버튼 빠짐없이 전자 파킹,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auto stop, 이쪽 보게 되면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야, 진짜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직접 비교해보세요. 육 인승의 시그니처 신차 보증 남아있는 팔만 이천칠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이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현재 형성될 수가 없는 단언컨대 전국 최저가예요. 이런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아니면 주변에 삼천만 원 미만의 좋은 SUV 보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 꼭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조건 안 나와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는 쏘렌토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너무, 마, 너무 마음에 드실 거고요. 아니면 저렴한 가격대, 저렴하진 않다, 한 이천팔백만 원대니까 저렴하진 않은데 이 차량을 가져가시면 정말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에 누릴 수 없는 옵션과 현재 시세 대비 가격 파괴하는 미꾸라지 같은 녀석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